전국내방자랑! 방자랑 좀 해주세요.
저희 집은 한옥 컨셉으로 꾸민 오피스텔입니다.
짜잔.
어서 오세요. 저희 집은 보증금 팔천에 이십, 일 점 오 룸이고요. 여기가 드레스룸, 여긴 거실, 주방이고 짜잔! 제가 자는 방. 마지막으로 한옥 컨셉 휴식 공간입니다. 이 소파는 제가 우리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가구 중 하나인데 이 등받이를 이렇게 옮겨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앉아가지고 편하게 있어도 되고 붙여놓고 이렇게 있어도 되고. 블라인드를 설치하고 보니까 이제 이 가구는 제가 직접 만든 가구인데 이 가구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이 조명도 만나게 됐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옥 분위기가 좀 연출이 된 것 같아요. 요거는 식물 트롤리인데 이렇게 바퀴를 달아서 움직일 수 있어요.
우와.
해가 아주 잠깐 들 때 이거를 살짝 이렇게 옮겨두고 최대한 여기랑 <laughs> 가까울 수 있도록.
오!
여기는 제가 작업하는 공간이고요. 여기는 캘린더? 이제 하루하루 넘겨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. 요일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.
너무 예쁜데요?
여기 있는 오브제들은 직접 만든 거고 여기 있는 트레이는 엊그제 만든 거예요.
원래 전공이 뭐세요?
전공은 저는 호텔 경영.
어?
<laughs> 한국적인 분위기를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고 하나둘씩 모아보니까 또 이런 분위기가 되더라고요. 여기는 침실입니다. 이게 사이드 테이블인데 이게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.
여기 빔을 쏴가지고 보시는 거죠.
반은 노출되어 있고 반은 숨기고 싶은 걸 이렇게 숨겨둘 수 있어요. 자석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엽서나 자석으로 꾸며둘 수 있고.